안녕하세요. 쭈꾸 삐리삐리삐리삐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쭈꾸삐입니다. 오늘은 태풍 카눈이 지금 몰아치고 있는 날인데요. 지금 좀 잠잠해졌어요. 눈 주위를 지나고 있는데 열 시 반 정도 됐고 저는 수영을 하러 갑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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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수영을 하러 가면서 짧게 한번 radio 스타트. Go go go. 자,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Yes. 차에 올라탔어요. 과연 밖에 비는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바람은 아직 세게 불고 있어요. 이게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어, 그래.
안전운전하세요.
그렇지, 그러겠지. 이거 이게 거제? 그쪽으로 해서 눈이 이렇게 통영? 그쪽으로 쭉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이 여기 있으면 부산이 요 정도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도는데 이거 살짝 걸치는 눈 주변만 지금 통과하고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은데, 그게 지나고 나서 이제 뒤에 태풍 뒷부분 후폭풍도 되게 세잖아요. 수영을 하고 있으면은 그 시간대가 될 텐데 비를 좀 맞자, 응? 굵은 먼지 좀, 좀 씻어내자. 괜히 쓸데없이 굵은 돌빵 같은 거 하지 말고. 근데 자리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거기 삐뽀삐뽀요? 삐뽀삐뽀요? 웬 삐뽀삐뽀지? 지금 막 장난 아니. 아파트 안에 이제 어, 전자기기들이 오작동 같은 게 일으, 오작동 같은 걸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요. 괜히 막 경보가 울리고 그러네. 밖에 한번 어떤 상황인지 한번 가봅시다. 일단 갈 때 찍고 또 이제 오면서 찍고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너무 짧아. 가는 차로 가면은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laughs> 걸어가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어, 올, 갈, 아, 갈 때는 이렇게 돌아서 가고, 올 때는 항상 다니던 길, 지금 재건축을 하고 있는 그쪽 길로 한번. 아, 아예 비가 그쳤네. <laughs> 이런 비 방울만, 비가 안 오네. 어허, 샤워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어? 이 뭐야, 낙엽만 굼굴러 다니고 뭐야 이거, 차에 스크래치나 생기는 거 아니야? 야, 난리구만. 바람이 되게 세게 불긴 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비바람 세게 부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제일 피해가 심각한 곳은 어딜까? 바람이 세긴 센데 지금 저기 시영 칠구 시영 쪽에 재건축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
거기 그거 뭐지? 먼지 보호 가림막 같은 거 있잖아요. 가드. 그거 버티고 있을까? 다 막 날아간 거 아니야? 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궁금하긴 합니다. 거기 이제 이따 올 때는 그쪽에서 한번 볼 건데, 어, 어떨까? 오늘 꾸꾸는 어린이집에서는 음, 등원 자제라는 이제 그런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제 보내실 분들은 보내시고 그렇게 하는 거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선생님들은 다 출근했고, 저희는 뭐 아파트 안에 있는 어린이집이니까 그냥 지하로 가서 지상으로 잠깐 나와서 한 십 미터 정도만 싹 가서 토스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외부에서 오는 그 원생들은 좀 힘들겠죠. 막 비바람이 좀 세서. 근데 뭐 어쨌든 저는 등원시켰고, 그래서 이제 수영을 하러 가서 사람이 얼마나, 근데 많이 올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 날씨면은 수영 올 것 같은데? 가서 보면 알겠지 뭐. 어제 거기 코치도 그랬거든요. 바람 이제 태풍이 지나갈 때니까 오실 분들은 오고 마실 분들은 마셔라 <laughs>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이제 그냥 가죠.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
가야지. 가서 아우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운동이라도 좀 해야지. 하, 그리고 갔다 와서 오늘은 좀 쉬어야겠어. 아, 집에서 좀 쉬어, 좀 푹 좀 쉬자. 쉴 시간이 있나? 바람만 불어 그냥. 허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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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렇게 바람만 불어요? 이러면 안 되지. 어, 야! 이 차에 그냥 낙엽만 들러붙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은행? 아, 날라갔는데. 아, 이거 밖에다 주차를 해. 어? 아, 또 저 낙엽. 아, 이 생각을 못했네. <laughs> 젠장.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올라가요. 바로 우회전해서 내려가서 또 바로 우회전해서 가요, 들어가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차들이 얼마나 있을까? 자리는 좀 있으면 좋겠다, 엄마. 어디 보자, 자리가 있구나. 와우 와우 와우. 음, 그리고 안 나온 사람들이 좀 있긴 하나 보다. 그래도 자리가 있네. 아주 나이스요. 아주 좋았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어, 어디다 주차를 할까? 아니, 최대한 좀 가까운 데다 주차를 할까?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음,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주차를 싹 하고 나는 이제 싹 들어가야지. 아, 너무 붙였나? 오케이. 안 가. 어. 도착했어요. 어, 오늘 수영 잘하고 올게요. 잘하고 이따가 또 갈 때 저쪽 상황 어떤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그렇죠. 아, 아직 바람은 불고 비는 그쳤네. 비는 아예 안 오네. 아, 수영 끝내고 왔어요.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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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오늘 사람 별로 진짜 없었어. 거의 진짜 없었어요. 거의 뭐 그냥 뭐, 어, 뭐 개인 교습 같은 그런 느낌? 어차피 오늘 그냥 평영만 연습하고 왔는데, 와, 와, 이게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 항상 뭐 처음에는 그러겠지만 수영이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모르고 그냥 막 할 때는 그냥 물에 뜨고 앞으로, 앞에 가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이걸 알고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하려고 하니까 너 생각이 너무 많이 많아져. 생각이 너무 많아져. 하, 일이공칠. 어, to me. 나야, 나. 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출발. 생각이 아무튼 너무 많아져. 아, 태풍 이제 뭐 다 지나갔네요. 태풍 다 끝났네. 아, 초토화 됐네. 이거 바람이 되게 셌네. 아, 비 조금 맞았어요. 샤워하는 정도는 됐어.
저는 아, 물방울이 그대로 살아있죠? 아, 아 이거 뭔 쓰레기가 굴러다니고. 오야, 마, 잘 보고 가야지, 나와야지, 마. 아, 자, 이제 여기 재건축 현장. 아, 아, 일단 이렇게 슬라브를 이거 판, 이거 판 같은 알루미늄 같은 거 판만 해놓고 천막은 다 걷어놨네. 아, 그렇지. 그래, 안 그러면 이거 빔 다 날아가잖아. 그렇죠? 음, 잘 해놨네. 어, 저기, 저기는 그대로 쳐져 있는데? 뭐지? 뭐지? 바람구멍을 만들어 놓고 저렇게 한 건가? 근데 이 이 단, 일 단, 이 단 돼 있으면 일 단은 막아놓고 이 단은 저렇게 해놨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이 동네가 이래요. 여기가 이제 이편한 세상이 들어온단 말이야. 편한 세상일까? 제발 편한 세상이 되길 바래요. 니만 편한 세상은 아니겠지. 여기가 이제 다 끝났어. 이게 칠구시형하고 옆에 또 팔공시형이 있단 말이야. 칠구시형만 하고 팔공시형은 그대로 놔두는 거야? 와, 되게 웃기겠네. 여기가 제가 지금 이, 이 저희 아파트에 들어올 때부터 시작한다, 공사한다, 어쩐다 마쩐다 했는데 지금 오 년, 오 년 가까이 지나서 이제 철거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그쪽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진짜 아 이거는 내가 뭐 득볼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은 뭐라 그럴까, 어, 이익이 훨씬 이제 줄어들죠. 어. 손해가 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기간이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라. 뭐 저는 뭐 부동산 투기 같은 거 안 하니까 그럴 돈도 없어요. 어쩌다 보니 운이 좋아서 그냥 살 집 하나 있는 거지. 그것도 지금 다 비지고 그냥 아주 이것 때문에 비 때문에 허덕거려 죽겠구만. 아, 오는지 좀 보죠. 먼저 나갈라면 아, 어 그래, thank you.
고마워해야 되는 건지. 야, 이렇게 어, 오늘 짧은, 이거 얼마, 몇 분, 십 분은 되겠지? 음, 짧은 radio. 내 자리는, 내 자리는 어디로 할까? 저기 없잖아. 여기 없고 저기도 없고. 아, 저기로 가야 돼? 끝으로 가야 돼? 아, 오케이. 아니, 다시 여기로 갈까? 음, 아, 저기 넓은 데로 갈까? 아니야, 그냥 가까운 데로 가자. 에이. 아, 막 헤매네. 지금 저기 지하 일 층 주차장 쪽에 아침에 이제 꾸꾸 데리고 가면서 주차장 쪽에 아주 그냥 천장에서 물이 그냥 우두두두 새가지고 또 관리소장한테 얘기해주고 우연찮게 또 만났어요. 그리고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들어와서 또 다시 사진도 보내주고 일단 전체적으로 점검 좀 하라고 그러고. 지금 와, 우리 아파트가, 야, 아파트가 사실 아, 그래, 믿을 수가 없는 게 아파트예요. 제가 예전에 어릴 때 아파트 그 사전 점검 그 행사 그, 그만 거의 주로 전담을 하는 기획회사 다녔을 때 막 여러 군데 막 전국의 아파트들을 많이 봤지만 진짜 날린 공사예요. 아파트가 진짜 날린 공사예요. 딱 해놓고 와, 이러 공사를 이렇게 한다고? 와, 이런 데서 산다고? 와, 나는 절대 아파트에서 살지 말아야지 했는데 지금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 그렇게 저는 아파트에 도착해서 아파트로 올라가는 지금까지 쭈꾸삐였습니다. 오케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
이상 쭈꾸삐였습니다. 또 만나요.